안녕하세요. 에이케이지 밀입니다. USS 헨리 M. 잭슨 에스에스비엔 칠삼공은 천구백팔십사 년부터 미 해군에서 취역한 오하이오급 핵추진 탄도 미사일 잠수함입니다. 미국 국가의 이름을 따서 명명되지 않은 클래스의 유일한 잠수함입니다. USS 헨리 M. 잭슨은 원래 로드 아일랜드로 명명되었습니다. 로드 아일랜드 수주 계약은 천구백칠십칠 년 유월 육 일 코네티컷주 그로튼에 있는 제너럴 다이나믹스 코퍼레이션의 전기 잠수함 사업부에 수주되었으며 천구백팔십일 년 일월 십구 일에 용골이 건조되었습니다. 잭슨 상원의원이 천구백팔십삼 년 구월 일 일 재임 중 갑자기 사망한 직후 잠수함은 USS 헨리 M. 잭슨 이름이 바뀌었고 로드 아일랜드라는 이름은 선체 번호가 나중에 에스에스비엔 칠사공인 클래스의 잠수함으로 이전되었습니다. USS 헨리 M. 잭슨은 천구백팔십삼 년 시월 십오 일 코네티컷주 그라턴에서 잭슨 상원의원의 딸인 미스 안나 마리 잭슨의 후원으로 시작되었습니다. 잠수함은 천구백팔십사 년 시월 육 일 취역했습니다. 천구백구십 년부터 자유의 수호자로 알려진 이 잠수함은 주로 태평양과 중앙태평양 순찰에 배치되었습니다. 미 해군은 이천십이 년 오월 십오 일에 USS 헨리 M. 잭슨은 여든 개의 트라이던트 전략 순찰 억제를 완료한 최초의 오하이오급 에스에스비엔이 되었습니다. 라고 보고했습니다. USS 헨리 M. 잭슨은 십칠 점 수함대로 이천이십 Battle Efficiency 이를 수상했습니다. Battle Efficiency 이 Award는 지정된 전시 임무를 수행하기 위한 사령부의 뛰어난 성과와 전반적인 준비 상태를 인정합니다. USS 헨리 M. 잭슨의 블루 승무원은 태평양 잠수함 함대에서 Best 씨피오엠에스로 이천이십 휴 맥크라켄상을 수상했습니다. USS 헨리 M. 잭슨은 어스트라컴의 전략적 억제 임무에 대한 탁월한 지원을 인정받아 이천이십 년 오마하 트로피를 수상했습니다. USS 헨리 M. 잭슨의 승무원은 자원봉사활동에 매우 적극적이며 다른 많은 활동 중에서도 최우선으로 구세군의 시간을 기부했습니다. 이상은 에이케이지 밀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